땅으로 인하여 넘어진 자는 땅으로 인하여 일어선다. 땅에 의지하지 않고는 일어설 수 없다. 모든 것은 마음의 문제이고 궁극적인 해결법은 저 멀리 바깥에서 찾을 수 있는 게 아니다. 이 정도로 해석이 되는 말이라고 합니다. 조금은 알쏭달쏭한 얘기로 1월 27일 월요일 30분 책 읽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30분 책 읽기 김효진 PD입니다. 오프닝에서 언급한 얘기는 고려 때 승려인 지눌이 쓴 권수정혜결사문의 첫 구절입니다. 매주 월요일은 이윤호의 고전읽기로 만나고 있습니다. 지눌의 권수정혜결사문 이야기를 이윤호 선생 모시고 들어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매일 아침 이 책 한 권. 국민TV 라디오 30분 책 읽기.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예, 잘 지냈습니다.
예, 선생님의 사진이 젊었을 적 사진이 페이스북에서 회자가 됐더군요.
<laughs>
예, 완전 동안의 그 귀여운 외모.
예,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니, 동안은 아니고요. 그때가 30살이었으니까 지금 보면 이제 젊어 보이는 거고, 전 그때도 늙었다는 얘기 늘 듣고 살았습니다.
많이들 깜짝 놀랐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때가 딱 30이실 때였어요.
예,
그때 그 뜻 맞는 분들하고 뭔가 같이 편해지던 시절.
예, 예.
저도 계속 들여다보다가 또 찾아서 또 보고 또 보고 그랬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튼.
<laughs>
예, 새로운 면모를 봤습니다, 선생님. 자, 오늘도 좋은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권수정혜결사문. 요거는 조금 쉽진 않은 책인 것도 같은데 어떤 책입니까?
예, 근데 실제로 읽어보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네.
아까 그 김효진 PD가 말씀하셨던 땅에서 넘어진 자 땅을 짚고 일어난다.
네. 네.
넘어진 곳도 땅이요.
일어서기 위해서 의지할 곳도 땅이다. 이렇게 첫 구절이 시작되고 있죠.
네. 네.
그건 어쩌면 현실의 문제를 당시에 회피하려고 하는 지식인들에게 대한 어떤 일성을 날리고 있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기도 합니다. 즉 현실의 문제는 그렇게 피해가야 될 것이 아니라 어쩌면 현실의 문제는 맞닥뜨려야 할 문제이다라는 의미들을 가지고 있고요.
아. 네.
그래서
네.
지눌의 그런 권수정의 결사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단 고려 무신시대로 좀 돌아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신시대요. 네.
예, 당시의 맥락들을 좀 이해해야 되는데요. 이르자면 권문세족의 당시의 부패를 명분으로 해서 이제 무신들이 반란을 일으키죠.
네.
그래서 그러한 새로운 권력을 잡은 무인들, 그들의 천하를 만들어냅니다. 적어도 몽고족의 지배를 받기 전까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자신들의 천하를 만들고 또 급기야는 이제 최씨 가문들이 권력을 찬탈하면서 모든 권력을 자신의 손아귀로 놓게 됩니다.
네.
그런 절대적인 상황, 그리고 당연히 그들의 부패, 부정부패는 그 이전의 것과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았던 상황 속에서 지눌은 존재합니다. 이르자면 지눌의 권수정의 결사문의 핵심은 바로 이러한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음.
지금 그 책을 읽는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 보면 12세기 말 고려불교의 단편을 알 수 있게 해줄 뿐만 아니라 지눌 사상의 주요한 요체를 살피는 것을 이해할 수 있게 합니다.
음.
우리가 지눌 사상의 핵심을 우리 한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정의 쌍수, 성교일치, 돈오점수. 그러니까 정진하는 것, 마음의 수양을 닦고 지혜를 갖는 것은 함께 수양할 일이라는 것이고, 당시의 선종과 교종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고, 돈오, 깨달음과 점수, 수양함은 함께 병행해야 한다는 것으로 요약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예컨대 첫 구절에서 얘기하듯이 그런 말세 중생이라고 한탄하고 능력이 부족하다고 뒤로 물러서지 말고 오로지 신심을 내어 부지런히 수행하고 그 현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불교의 근본의 깨침의 세계로 나아가자는, 이르자면 목우자 스님, 그 지눌 스님이죠. 지눌 스님의 그런 어떤 설득은 지금까지도 이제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무신정권이라고 하는 것이 주어지는 상황과 지금이 결코 다르지 않으므로 우리는 많은 생각들을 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회문화가 위기에 처했을 때 새로운 욕망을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그 고전을 통해서 그 고전의 어떤 의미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것, 원형으로서의 귀환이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생이 없다면 깨달음도 더 이상 의미가 없고, 그렇기에 깨달음을 구하는 것은, 중생을 교화하는 것은 서로 다른 것이 아니라는 원형으로서의 귀환이 그 안에는 또 놓여 있습니다.
네.
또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요. 이 결사문의 내용 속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불교가 아닌 유가나 도가에 몸담고 있더라도 내적 수행에 정진하고자 한다면 예전에 약속했던 인연이 없더라도 결사문 뒤에 이름을 적는 것을 허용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무런 종파적 편향도 사실 없고 선수행을 강조했지만 선이라는 울타리를 뛰어넘는 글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제 결사문은 다양한 이제 그 당시에 고려의 불교를 이해하기 위한 좋은 교본이기도 하지만 <coughs> 다른 한편으로 보면 당시의 지식인들의 대부분은 이제 불교에 귀의한 사람들이죠.
네. 네.
이런 사람들의 어떤 삶의 가치들이 어떻게 대하는가, 즉 지식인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사회적 실천을 하고자 하는 혹은 사회적 위기에 접해 있었던 지식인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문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음.
이 책은 크게 보면 7가지의 질문을 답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대단히 중요했던 질문들이죠. 이것을 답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 그런 점에서 보면 이제 당시에 어떤 불교라고 하는 것들의 어떤 의미들을 좀 찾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 고려시대 전반이 그랬겠지만 사회와 문화의 지성을 대표합니다. 그러기에 이런 후간무치의 어떤 시대에 지성들은 무신정권을 겪으면서 힘을 잃어갑니다. 말도 안 되는 폭력적 상황들이 벌어지고 그 전에 있었던 합리적 제도마저 무신들에 의해서 모조리 이제 붕괴돼 들어가고, 그러한 점에서 어떠한 대안도 희망도 품지 못했던 시기였죠.
음.
그래서 말법, 말세라는 표현들이 자주 나오는데요. 그러한 말법의 시대에 그들이 찾을 수 있는 거는 어떤 면에서 보면 <coughs> 소승적 안일함이거나 오직 고요함만을 추구하는 현실 기피적 기복사상에 매몰되어 있었던 것은 당연한 이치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대부분은 이제 당시에 권력하고 손을 잡고 그 당시에 불교는 이제 통속화를 넘어서 속물화되었죠.
네.
그 자리에서 이제 지눌이 먼저 제기하려고 하는 것은 회의적 지식인에 대한 그들의 어떤 가치에 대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르자면 이제 말법 시대의 정도는 사라졌으니 아미타불을 염불하여 정토에 나가기를 기원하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뭐 이런 류의 어떤 지식인들의 회의주의적 시선.
음.
지금의 이제 에이 뭐 세상이 그러니 그냥 공부나 하자 뭐 이런 것, 혹은 뭐 대단한 일이라고 이제 뭐 무슨 희망이 있겠어 라고 하는 질문에 먼저 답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이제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화엄론에 이르길 이 일승의 가르침은 근본 지혜로 성취할 수 있으므로 일체지승이라 이름한다. 시방세계가 모두 부처님의 경계다. 부처님과 중생의 마음 경계가 서로 들어와 중중무진 중첩된 영상처럼 되어 있다. 그러니 부처님의 세계가 따로 있고 중생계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며 말세인지 상법시대인지를 말할 필요가 없다. 부처님은 어느 때나 계시며 정법은 언제나 존재한다고 하는 것이 요의경이다. 정토와 오염된 땅을 말하고 불세계와 중생계, 상법, 말법을 말하는 것은 요의경이 아니다.
음.
요의경이라고 하는 건 이제 부처의 원래의 복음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 것은 부처의 세계와 중생의 세계가 따로 없다는 거죠. 바로 이곳이 중생의 세계고 이곳이 부처의 세계이다. 그러기에 이곳 속에서 땅에서 넘어진 자는 땅에서 일어나야 한다 라는 얘기를 이제 시작하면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르자면 혼탁한 세계는 그 자체가 우리 모두가 넘어진 그 자리며 그러기에 다시 일어설 자리라는 이야기일 것이겠죠. 그런 점에서 지눌은 무엇보다 근본적으로 낙관적인 어떤 것을 통해서 현실을 이야기합니다. 이르자면 우리가 자살하는 경우를 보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정말 숨 쉴 구멍 하나 있으면 그는 자살하지 않았을 것이다.
네. 네.
사람마다 다르겠죠. 큰 구멍이 필요한 사람이 있고 정말 바늘구멍 하나라도 필요한 사람이 있겠죠. 모두가 이 구멍이 없었을 당시에 지눌은 얘기를 하는 거죠. 그에 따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피가 흐르는 모든 생명은 지성을 갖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피가 흐르는 모든 생명은 서로가 본질적으로 지성을 가지고 있는 자는 모두가 본체이고 우주의 영적 가치를 공유하는 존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등지면 범부가 되고 이것에 순응하면 피가 흐르는 것이 주는 생명을 일어나게 하고 그 생명을 흐르게 하는 이것을 순응하면 성인이 된다고 전제를 합니다.
음,
그러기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그렇게 말세의 세상이 아니라 이곳이 바로 부처님의 세상이다. 그리고 부처님의 세상인 건 너의 몸에 피가 흐르지 않아? 그리고 피가 흐르는 순간 이 부처님의 생명의 어떤 영적 기운이 모든 생명에 흐르듯이, 그래서 생명 그 자체를 만들듯이 지성이란 바로 그것을 깨닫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말법의 시대를 통찰합니다.
음,
예를 들면 첫 번째 중요하게 제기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죠. 권문세족의 악마와 싸우다가 또 다른 더 거대한 악귀가 되어버린 무인들을 이제 지눌은 보는 거죠. 이러자면 이제 동물농장이라는 소설에 보면 이제 돼지들이 나오는데 혁명을 일으키면서 이제 결국은 또 다른 끔찍한 권력이 되어버리는 그 돼지들을 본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네, 네, 음,
그래서 그는 일갈합니다. 당시에 그런 회피하려고 하는 현실을 눈 감아버리려는 지식인들에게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들을 돌이켜보니 아침부터 밤까지 잘못하고 불법을 만난 것을 자랑삼아 남과 나라는 차별상만 만들어냅니다. 세상에 널린 것이 이익과 명리라는 풍진이니 도와 덕은 닦지 않고 의식을 받아 입습니다. 출가는 했으나 무슨 공덕이 있겠습니까? 이러면서 이제 당시에 이제 스님들 그런 지식인들에 대해서 일가를 날리죠. 그래서 그는 무엇보다도 적과 싸우다 보니 적이 되어버린 현실 속에서 그런 자신 안에 흐르고 있는 정기에 주목할 것을 이제 요청하게 됩니다. 그게 이르자면 정의죠. 마음을 들여다보는 겁니다. 지금으로 보면 이제 성찰의 의미를 갖는 것일 텐데요.
네,
그래서 이런 얘기를 또 하죠. 밖으로 윤리를 지키되 <clears throat> 어리석게 고집하지 않고 안으로는 <clears throat> 정리를 닦되 억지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른바 악을 끊되 끊어도 끊음이 없고 선을 닦되 닦아도 닦음이 없는 것이 참된 수행입니다. 만일 이와 같이 정혜를 함께 운용하여 만행을 가지런히 닦으면 공연히 침묵만 지키는 어리석은 참선이나 오직 문자에서 찾는 광적인 지혜에 비하겠습니까? 이런 얘기를 하죠.
음,
끊임없이 악을 끊어도 끊되 끊어도 끊어도 끊음이 없을 만큼 끊고 선을 닦되 닦아도 닦아도
네,
선을 닦음이 없는 것, 끊임없이 선을 닦아야 하는 것, 그것이 참된 수행이다. 그 수행은 한편으로 보면 자기를 끊임없이 성찰해서 자기 악을 걸러내고 그 안에 선을 쌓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과 지혜를 얻기 위해서 끊임없이 수행하는 것, 공부하는 것, 이것이 기본적인 특징이다.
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것이 공연히 침묵만 지키며 어리석은 참선하는 것, 극단적인, 또 한편에 오직 문자에서 찾는 광적인 지혜로서가 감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사회적 논리, 사회적 불의에 대해서 저항하는 논리보다도, 그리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만들어지는 어떤 눈 감아버리는 그런 참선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그러한 자기를 성찰하고 그를 기본으로 해서 통찰하려고 하는 태도가 바로 정혜의 기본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내 안을 성찰하고 이를 근본으로 세상을 통찰하는 일, 그것을 정혜의 본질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부당한 권력과 싸우는 일에서 지혜롭고 정당한 방법에 근거해야 할 것이죠. 더 끔찍한 싸움일수록 어떤 면에서 보면 재촉하지 말아야 되고 또 꾸미지 말아야 하고 왜곡하지 말아야 할 겁니다. 정말 정당해야죠. 급해지면 그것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선언문에 보면, 이 결사문에 보면 그런 얘기를 하죠. 꼭 맞게 마음을 쓸 때 마침 맞게 무심으로 쓴다. 꾸미는 말은 이름과 모양 내느라 수고롭고 바로 말하면 번거로움과 되풀이가 없다. 무심으로 알맞게 쓰면 늘 써도 마침이 없으니 지금 무심한 곳을 말하나 유심과 다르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꾸밈이 없어야 되고 그리고 거짓됨이 없어야 되고 반듯해야 한다. 진정스러워야 한다는 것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의 제자들이 이런 질문을 하죠. 그러나 만약 남을 이롭게 하는 행위 없다면, 이타행위라고 하는 거죠.
네.
이타행위 없다면 곧 오직 고요함을 추구하는 무리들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선만 닦고 현실에 눈 감아버리는 것과 당신이 얘기한 게 뭐가 다릅니까?
음.
이타행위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랬을 때 이제 지눌이 얘기합니다. 이는 각자 사람마다 다름으로 한 가지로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언어로 인해 도를 깨치고 교를 빌어서 동지를 밝히어 법을 택하는 눈을 갖춘 사람은 비록 많이 듣더라도 이름과 상에 집착하는 생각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이 타행을 하면서도 능히 나와 남, 사랑하고 미워하는 생각을 끊고 자비와 지혜가 점차 원만해져서 절묘하게 속세에 계합하니 참으로 수행하는 사람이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말과 글을 따라가서 견해를 세우고 교학의 가르침만 쫓으면 마음이 미혹하여 손가락과 달을 구분하지 못하게 됩니다. 명예와 이익을 잊지 못한 채 법을 설하고 다른 사람을 제도하는 자이니 마치 더러운 달팽이가 자신을 더럽히며 남을 더럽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사람이 세간의 문자 법사이니 어찌 오롯이 정예를 닦고 명예를 구하지 않는 이라고 하겠습니까? 화엄론에 이르길 스스로도 묶어 있으면서 다른 사람이 묶인 것을 풀어주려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실천하는 것을 거부했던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그 행위가 정해하는 것, 내 안에 스스로를 성찰하고 세상을 통찰하는 일을 이야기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 점에서 실천은 언제나 또 분명 다른 의미 있는 배움이고 수행입니다. 그러니까 내딛는 그 걸음이 이미 수행인 것이라고 봐야죠. 선한 실천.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 이해해야 될 것은 모든 파괴의 근원은 선함으로 시작한다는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네.
예컨대 미국의 선함은 이라크의 선함을 파괴했고 애국의 선함은 다원주의나 제3세계의 노동자들을 파괴합니다. 또 더 선한 부모의 마음이 자신에게 훌륭한 유전자를 물려주고 싶어하고 또 더 선한 부모의 마음이 더 밝고 좋은 환경에서 공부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유전자 조작이 우리의 인간의 윤리를 위협하고 있고 또 핵발전소의 위협이 지구의 환경을 파괴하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음.
더욱이 선함은 어떤 면에서 보면 많은 경우에 구조학을 은폐하거나 왜곡하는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죠.
네.
예를 들면 좀 오래된 일이지만 네타시오라는 운동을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그 차량마다 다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네타시오. 이게 IMF 때 벌어졌던 일인데요.
음.
사실 이게 이제 도덕성 회복 운동으로 캐톨릭에서 시작되고 있었는데, 그렇지만 사실은 이 운동이 어떤 면에서 보면 재벌과 국가의 무능함에서부터 시작된 IMF의 구조적 모순을 도리어 개인의 과소비로 치환시키고 그 문제를 은폐하는 구조악의 어떤 것을 지니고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선함이 본질적으로 모든 것의 근원은 아니라는 거죠. 적어도 이 선함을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가 좀 더 깊게 성찰해야 되는 어떤 자리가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눌은 타인을 제도하고 세상을 구원하는 이타행을 거부하지 않았죠. 어쩌면 적극적으로 이타행의 실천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그러기에 동시에 지눌은 타인을 제도하기 위해서는 우선 정혜를 닦아야 한다고 봅니다. 그럴 때 수행의 힘이 생기고 자비의 문이 구름처럼 펼쳐 보일 수 있으며 실천의 바자도 물결을 타고 흘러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혜의 의미를 지눌은 이렇게 얘기하죠. 바다에서 목욕하는 자는 이미 백줄기 하천의 물을 쓴 것과 같고 맑은 구슬을 흐린 물에 넣으면 흐린 물은 맑아지지 않을 수 없는 것과 같다. 염불이 산란한 마음에 들어가면 산란심은 부처의 마음이 되지 않을 수 없다. 불신과 감응한 뒤에는 마음도 부처도 모두 잊으니 둘 다 잊음이 정이요. 둘 다 비치는 것이 해다. 선장과 지혜가 균등하니 어느 마음이 부처가 아니며 어느 부처가 마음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둘 다 잊음이 정이다. 뭐냐면 그 안에 마음의 평정심을 통해서 공정성을 갖는 것. 이것이 정의라고 보는 거죠. 깊게 성찰하는 것. 그리고 그것 속에서 둘 다를 볼 수 있는 걸 해라고 합니다. 세상을 통찰하고 나를 볼 수 있는 것.
음,
그래서 자기를 성찰하고 자기를 통찰하는 게 어떤 그 정의의 근본이라고 봐야죠. 그래서 어쩌면 종교의 의미를 넘어서 당시의 혼탁한 현실 속에서 우리가 지눌이 무엇을 보고 무엇을 묻고 싶었을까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저는 고전이 가지고 있는 인문학의 근본은 결국 지금 인문적 과제, 즉 우리가 촛불을 들고 정권의 부도덕함과 부패함을 규탄하고 그리고 그것에 분노하고 그래서 그것을 좌시하지 않고자 그러한 권력에 싸우는 것은 그 자체가 또 다른 돼지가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 안에서 진정으로 참다운 진보를 체험하기 위한 과정이고 그것은 자기의 성찰을 전제로 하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네.
그런 점에서 보면 이제 이 지눌의 이야기는 우리한테 지금 우리에게 참 많은 어떤 의미를 던져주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 천주교 사제들의 정치 관여 참여 논란도 생각이 나고요.
예.
저 멀리 바티칸의 교황의 메시지도 더불어서 생각이 나고 등등등 그런 장면들이 같이 떠오릅니다.
그렇죠. 예. 예.
여러 가지 메시지가 담겨있는 얘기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도 잘 들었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좋은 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1월 27일에 30분 책 읽기가 소개한 책 고전은 고려시대 승려 지눌이 쓴 권수정혜결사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한 주의 출발 잘 하시기 바랍니다.